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시아부동산TV입니다. 네, 오늘은 2638평 대규모 공장 부지를 단돈 1억에 매입할 수 있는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현재 이 매물은 충청북도 음성군 소이면에 있는 매물로서 대규모 공장 부지로 활용 가능한 매물입니다. 현재 이 매물의 대지 면적은 총 8,721제곱미터로 약 2,638평이나 되는 아주 넓은 면적을 가진 매물입니다. 그래서 현 매물의 매매 가격은 8억인데요. 채무승계가 7억이 있기 때문에 현금 1억만 주고 매입할 수 있는 실구매가 현금 1억에 아주 좋은 조건의 매물입니다. 네, 현재 이 매물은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고 공장 허가까지 모두 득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또한 대규모 공업단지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장 부지로 활용하기에 최고로 좋은 매물입니다. 그럼 이 매물을 촬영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텐데요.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저는 충북 음성 소이면에 나와 있는데요. 현재 이 충북 음성 소이면에 아주 넓은 공장 부지 매물이 나와서 소개해드리려 이곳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현재 보고 계신 이 매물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시면 굉장히 넓은 그런 부지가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로 아주 깔끔하게 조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현재 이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총 대지 면적이 8,721제곱미터입니다. 그래서 평수로는 약 2,638평이나 되는 아주 넓은 공장 부지 매물인데요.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토목공사가 깔끔하게 완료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그리고 토목공사뿐만 아니라 이 매물은 공장 허가까지 완료된 매물로서 공장을 바로 건축할 수 있는, 바로 공장 단지로 활용이 가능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현재 이 매물은 허가부지가 건축 면적 997.43제곱미터로 약 301.7평이나 되는 넓은 건축 면적을 또 허가받은 그런 매물입니다. 그래서 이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8억인데요.
융자 채무 승계가 7억이 있고 현금 1억이면 인수가 가능한 아주 저렴한 매물입니다. 이 주변에 공장 허가를 받지 않은 곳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나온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현금 1억이면 2,638평이나 되는 이 넓은 부지를, 공장 부지를 매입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데요. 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진입로도 공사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, 이 앞에 보시면 이 진입로가 2차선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서 아주 진입하시기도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. 그리고 이 도로 옆에 바로 기차길이 또 있어서 기차가 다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인데요. 현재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을, 이 언덕을 넘어가시면 소이공업단지가 아주 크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주변에 공단이 아주 크게 조성되어 있는 그 바로 옆에 공장 허가를 낸 이 매물이 있으니 이 매물은 공장 단지로 활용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아파트들이 보이는데요. 이 아파트는 이 소이공업단지에 있는 현대중공업 사원 숙소 아파트라고 합니다. 네, 사원 숙소 아파트가 약 200m 앞에 접해 있는 아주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. 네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매물은 이 바로 옆에 마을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을 회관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, 뭐 교회며 마을이며 이렇게 바로 옆에 위치한 매물인데요. 그래서 이 매물은 전원주택 단지로도 조성이 가능한 아주 메리트 있는 매물입니다. 아주 좋은 위치에 2차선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서 전원주택 단지로도 조성이 가능한 토목공사가 완료된 아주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. 네, 또한 이 매물은 음성역과 주덕역 사이에 있는 매물로서 두 기차역 모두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고, 또 충주 IC가 차량으로 15분, 그리고 음성 IC가 차량으로 20분 거리에 있어서 고속도로 진입도 굉장히 용이한 아주 좋은 교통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. 네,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 매물은 이렇게 2차선 도로 바로 옆에 인접한 매물인데요.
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는 2차선 포장도로 바로 옆에 위치한 매물로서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진입로 공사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이고, 네, 진입로 또한 이렇게 석축까지 깔끔하게 공사가 완료된 그런 상황이라 이 매물을 매입하신 후에 바로 공장을 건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의 매물입니다. 근데 이렇게 좋은 조건의 매물이 현금 1억이면 매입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왔는데요. 이 기회는 정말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. 그래서 공장 부지가 필요하신 분은 꼭 이 기회를 잡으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. 네, 이렇게 토목공사가 모두 완료되고 공장 허가가 완료되어 바로 공장을 지을 수 있는 이 2638평이라는 넓은 면적의 이 공장 부지 매물이 현금 1억에 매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고 마을이 바로 옆에 있고 또 큰 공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이 좋은 매물을 단돈 1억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이니 공장 부지를 매입하시려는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서 이 넓은 공장 부지를 활용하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아시아부동산TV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